쥬니버 가보자.
쥬니버.
축 공튀기기.
추 라면 가게.
여기 공만 누르면 되는 거야, 이거?
고군분투가 제일 재밌음.
존나 잘 튀기고 있어. 아! 이건가?
제가 죽을 때마다 힌트 드릴게요.
뭐야?
제목 너무 미끄러운 죄. 뚜뚜뚜뚜뚜.
뭐야?
뚜뚜뚜. 제목 트위치 이름이랑 실제 이름이랑 다른 위치. 죄.
여기로 가면 안 되는 거야?
사다리 쪽으로 가야. 제목 열정페이 합니다. 감옥 데스.
어? <laughs> 끊어졌다고? 아, 신기하네, 이거.
나무로 가야 합니다. 나무.
나무? 오.
나무.
오. 뭐야?
나무 데스.
뭐야?
잠.
아! 아! <laughs> 존내 리얼해.
투게드도 푼수가 빗발칩니다.
눌렀잖아. 아니, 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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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무 사이, 아니, 아, 아, 아,
뚜루시 인지. 스톤 한번 늦지 난 540 1400.
아니, 마우스. 뭐,
이젠 가망이 없어.
조용히 해. 좋아.
비누님 한 번 기회 더 드릴게요.
뭐야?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
지하철로?
오, 클리어.
기억은.
네, 이렇게 해서 네, 감옥 탈출 게임 네, 마쳤습니다. 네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
시간을 한 번만 더 되돌리자 히히으. 시청자 여러분 한 번 다시 말하지만 연습은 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.
추천 버튼도
주장.
네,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유바!